남의 차 훔쳐보기. 남의 차 훔쳐보기. 안녕하세요. 차 한번 구경할게요. 이거 스타렉스캠핑카, 쎄미캠핑카죠?
네.
우와. 이 차가
교회 관련 확진자는
2017년산.
154명이 됐고 서울 여의도 순복음교회 관련 확진자는 3명 늘어 총 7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24명이 됐습니다.
안에 한번 구경해보자요. 우와.
경기 파주시 스타벅스 야당 접점 관련 확진자도 6명이 늘어 누적 55명이 됐습니다.
약간
수도권 외 지역에서도 확진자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같아.
충남에서는 사상구의 회사 영진홀스 관련 확진자가 4명 늘어 모두 8명이 됐습니다. 또 같은 구 지인 모임의 집단 감염이 새로 확인됐는데 총 8명의 확진자가 확인됐습니다. 광주에서는 유흥시설 접객원으로부터 추적된 감염이 계속 확인돼 누적 확진자가 19명이 됐습니다. 대구 수성구 일가족 집단 감염과 관련해서도 접촉자 조사 중 감염자 12명이 추가로 확인돼 누적 확진자는 17명으로 늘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열면 서랍장인가 봐요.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열면 서랍장. 오, 공간.
예배당 철거를 놓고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와 인근 재개발조합의
이건 낚시 차박용이에요?
뭐, 낚시도
조합원들이 무더기로 협박성 문자를 받았습니다.
와,
성북구 장위 19구역 조합원들은 오늘 오전
또 그냥 차박도 하고.
여기 식역제고고, 이거는 220V.
사랑제일교회 강제 집행은 조합원들에게 재산상 큰 손해와 사업 지연을 초래할 수 있다고 시작하는 장문의
220, 예.
여기는 서랍장, 아, 이거 테이블인 것 같아요.
문자를 받았습니다. 문자 발신 번호는
아, 간이 테이블.
간이 테이블.
네, 들어올려.
사랑제일교회의 대표 전화로 표시돼 있었습니다.
여기 위에 노트북 한 개 딱 하고.
사랑제일교회 측은 재개발조합의 교회 성도들도 다수 있는데 그분들이 협상을 해보자는 뜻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김대기 국세청장 후보자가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의 탈루 혐의를 조사하겠다는 뜻을
와, 진짜 딱 두 명 타고 다녀도 되겠다. 앞에 두 명.
두 명.
이게
밝혔습니다.
몇 인승이었어요, 사장님?
소장은 오늘 국회에서 열린 인사청문회에서 전 목사의 탈루 혐의
11인승.
11인승으로 이렇게 만들었네요.
조사 필요성을 지적하는
2인승으로?
11인승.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의원의 질의에 탈루 혐의가 있는지 체크해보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깔끔하다.
우 의원은 전 목사가 대표로 있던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조사위원회로부터
이게 제작비가 얼마큼 들었다고요, 사장님?
1400.
고소 고발장이 제출됐고 작년에 경찰 조사를
1400.
캠핑메이커.
통해 일부 횡령 등 정황이 확인됐다며
아, 여기 캠핑 이름 뭐예요?
캠핑메이커.
캠핑 메이커.
재무조사를
이거 열면서 쫙 나오는 거죠.
응. 아니, 그건 안 나와.
사랑제일교회발 코로나가 법원으로까지
아, 이건 안 나와요?
저 옆에.
확산됐습니다.
이렇게 여는 거, 아, 이건 안 나오고,
서울가정법원에서 일하는 청소 근로자가
이거는 그냥
아,
사랑제일교회에 다니는 지인을 만난 뒤 어제 확진 판정을
수납장이고, 테이블은 옆에 놔.
옆.
받았습니다.
테이블
박주희 기자입니다.
남의 차 훔쳐보기. 오, 여기서 테이블을 하구나.
네.
우와. 아, 어닝을 안 하셨네요. 아, 표 안 나게. 완전 스텔스 차박이시네요.
예, 예,
그걸 좋아하시는군요. 차 안에서만 다 생활하고.
예.
여기는 싱크대. 물통은 어디 있어요, 사장님? 네, 천천히 하세요.
들어내.
여기 청수통, 여기 물 받고.
예.
이게 몇 리터죠?
10리터. 예, 손 씻는 거밖에 안 돼.
10리터하고 이렇게 물을, 이래갖고 차량 제작비가 1400.
1400.
태양광 있어요?
없어.
없어요?
안 하고 그래.
안 했어요?
주행 충전, 그걸로 시동 걸어가.
아, 주행.
떨어지면 시동 걸고.
아, 이렇게 연결돼 갖고,
그렇지. 예. 예, 드러내.
아, 여기에다가 딱, 외부 샤워기.
이렇게 안 나오네.
우세네요. 네, 그만요. 물 아깝습니다. <laughs> 와, 저런 식으로 됐구나. 그래, 있는 기에 엄청 좋죠.
아, 여기 있어요.
있어야 돼, 진짜.
예.
여름에 특히 있어야 돼.
곳에서 위험 신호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최덕재 기자입니다.
한 라디오에 출연했다 코로나19 확진자와 간접 접촉하게 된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당대표 후보가 음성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후보 측은 국립의료원으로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얘네요? 냉장고 아니에요?
이거는 아이스박스.
하지만 여의도 곳곳에서
아이스박스
이거는
코로나19
냉장고.
냉장고 90리터.
경보등이 켜졌습니다.
역시 여름은 하나 갖고 모자라죠.
이 후보와 같은 라디오 방송에
예.
근데 이 정도면 클 것 같은데.
출연했던 미래통합당 최형두 원내대변인은 자가격리하고 코로나 진단 검사를 받았습니다.
여기는 이거 올릴 수 있는 거고, 연장시킬 수 있는 거고.
최 원내대변인은 확진자가 출연하고 1시간 뒤 3m 거리에 맞은편 마이크를 사용했다면서 국회 본청에는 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전자레인지, 싱크대.
지난 광복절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커튼도 이렇게 같이 맞춰져서 넣으신 거.
커튼은 저거, 스타렉스 리무진 전용 커튼.
차명진 전 미래통합당 의원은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차 전 의원은 검사를 받은 후 자가격리
따로 하신 거야?
전용 커튼 사가지고 달았지.
중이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렇게 곳곳에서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서 국회는
이거는
선루프.
비상체제에 돌입, 한 번에 많은 인원이 모이는 걸 막기 위한 조치라며 예정된 일정을 조금씩 미룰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썬루프. 와, 이거 괜찮다.
민주당은 오전 공식 일정을 오후로 연기했고 광주로 간 통합당도 인원을 최소화했습니다.
오, 와, 썬루프 있는 것도 매력적이네.
의원회관에서 열리는 의원실 주최 각종 세미나와 토론회 등도 줄줄이 취소되거나 연기됐습니다.
하?
연합뉴스TV 최덕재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자가격리에 들어가는 정치인이 늘고 있습니다. 2차 확산 우려로 청문회 도중 자리를 뜬 의원도 있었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국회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짰는갑다, 이렇게.
그리고 저거 냉장고지.
장윤희 기자.
완전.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봐요.
그렇지.
네, 코로나19 사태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예.
정부
맞아.
갔다가 이렇게
초비상입니다.
예.
붙였다가.
국회는 대부분의 일정을
예.
공간 활용도가 좋네요.
취소하거나 전격 연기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김대규 국회사무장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거 올리나 한번 해볼까?
청문회는 미루기가 여의치 않아 짧게만 단언적이 이루어졌는데요. 청문위원인 민주당 용혜인 의원이 확진자 간접 접촉 우려에 청문회 도중 자리를 뜨는 등이 있었습니다. 용 의원이 어제 TBS 라디오에 출연했는데 앞서 나온 출연자가 CBS 라디오 프로그램 확진자와 동선이 겹쳐 급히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어떨까?
네.
코로나19 간접 접촉 우려에 자가격리에 들어가거나 코로나19 검사를 받는 정치인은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진짜 다니기에 완전 딱이다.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선루프.
네, 코로나19 때문에 오전에 열리기로
네, 썬루프 있는 캠핑카는 처음 본 것 같아.
일부러 이거 구했어요.
했던 민주당의 최고위원회의 오전에 결국 열리지
찾았어.
아, 이걸
않았고
있는
찾아갖고 한 거네요.
미뤄졌는데 오늘 회의에서 어떤 내용이
거,
스타렉스의 썬루프다.
나왔습니까?
와, 매력있네요.
발판도 있고.
네, 검찰은 오늘 최고위원회를
발판.
그래도 그 선택 사양이 여기 달려있는 거.
진행했습니다. 이낙연 의원의 코로나19 검사 결과가 나온
이게 혼자 이렇게 여행 다니시네요. 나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코로나19 방역을 주요 메시지로 밝혔습니다.
한 20일 됐어요.
20일?
검사 집회에 방역 확인한
저랑 비슷하네요. 또 돌아다니는. 근데 이 맛에 하는 거죠, 맞죠?
맞아요.
사장님, 구경 잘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경북도 사상구의 폐사 0의 확진자가 확인됐습니다. 광주에서는 유흥시설 접객원으로부터 시작된 감염이
문자를 받았습니다.
와.
경북도 장이 19역 조합원들은 봤는데 이분들이 입상을 해보자는 뜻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
앞에 두 명. 이게 매립대죠?
당대표 후보가 무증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후보 측
이거 올릴 수 있는 거고, 연장시킬 수 있는 거고. 와, 이거 괜찮다. 오. 와, 썬루프 있는 것도 매력적이네. 이렇게 닦는 거. 남의 차 훔쳐보기.